2024년 8월 14일 JYP Ent. 차트 분석합니다. JYP가 요즘 잘 나가는 그룹이 있나요? 제가 아이돌에 대해서 많이 몰라서. 아무튼 주가가 이 작년 7월 달까지는 미친 듯이 올랐죠. 연봉으로 볼까요? 에휴, 연봉으로 보니까 안 얘가 잘 나갈 때는 <laughs> 2001년도에는 800 액면 분할했겠죠. 예, 얘가 2017년도부터 계속 상승 추세 타고 작년 7월에 피크를 찍고, 피크 정상이죠. 피크 찍고 내려갑니다. 요런 자리에서 중장기 투자하시면 안 된다고. 그렇죠? 또 이렇게 내려가는 자리에서 또 중장기 투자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지. 물론 지난 차트 가지고 무슨 말을 못하냐 그렇게 하겠지만 지난 차트니까 더 잘 보여요. 예, 내려갈 때는 매수하는 게 아니다. 올라갈 때 매수하는 것이다. 주봉 보시면 약간 여기서 횡보할 때 좀 갈 것처럼 하더니 결국 요 음봉, 요 양봉보다 내려가는, 요 양봉보다 내려가는 음봉이 나오면 안 좋아요. 또 살짝 또 반등은 좋지만 얘를 완벽히 넘어서지 않으면 안 돼. 결국 음봉이 나왔어. 음봉, 음봉 얘는 안 좋아요. 그 다음에 어닝 쇼크가 있다고 그랬죠. 안 좋다고 실적이. 너무너무 돈을 못 버니까 아, 이거 주식 너무 비싸네. PER가 얼마입니까? PER는 낮아졌네요. 아무튼 예, 5선이 월봉으로 보면 5선이 아래로 꺾여 있죠. 빨간 선. 10선, 20선도 꺾여 있지만 5선이 꺾여 있다. 5선 아래 음봉은 안 좋다. 그래서 JYP는 예, 음봉, 주봉으로 보면 지금도 음봉이에요. 음봉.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확 그 절벽 아래로 떨어지는 음봉이죠. 이런 자리가 물론 낙폭 과대로 뭐 단타를 쳐보겠다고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요? 지금 올라가는 주식 많죠? 굳이 떨어지는 주식에 관심 갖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주린이 분들이 실수하는 이유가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는 주식을 사요. 안 돼요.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뭔가 안 좋아요. 이제 주가가 다 떨어진 다음에 이제 더 이상 떨어질 구간이 없을 때는 이제 매수해 볼 만합니다. 물론 얘가 이제 뭐 고점보다는 많이 싸졌지만 아직도 바닥 출발점에서 보면은 아직도 비싸다. 예, 21,450원 여기를 또 출발점으로 볼 수 있겠지만 아직도 비싸다. 여기 까만 선, 월봉으로 봤을 때 까만 선 120선인데 요게 지지 역할을 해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만 한 43,000원 정도 거기까지 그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고 반등이 횡보하다가 반등 나오면 좋겠네요. 뭔가 돌파구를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JYP 왜 이렇게 힘이 없을까요? K-팝의 미래를 책임지고 있는데 단순히 박진영 한 사람만이 운영해 가는 회사가 아니라 좀 시스템적으로 잘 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